한국 축구가 역사상 유례없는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동안 한국이 월드컵 본선에 계속 진출하기는 했지만 아시아의 축구 수준이 계속해서 올라오면서 정말 자칫하면 월드컵에 못 나갈 뻔하는 아찔한 순간이 많아지고 있었는데요. 이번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는 까다로운 중동 국가들과 만나게 되었음에도 칠 승 이 무로 누구보다 빨리 월드컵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으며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피파 랭킹이 높은 이란을 이 대 영으로 완벽히 제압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아시아 최종 예선에서 무패를 기록한 팀은 한국이 유일한데요. 현재 아시아에선 한국의 적수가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파죽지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유명 스포츠 전문 매체인 이에스피엔에서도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에 비해 한국의 전력이 강해졌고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 선수이므로 기대가 된다며 한국의 이번 카타르 월드컵 십육 강 진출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는데요. 전 세계가 한국 축구대표팀의 선전에 기대감을 내비치는 가운데 어떤 한 국가는 한국 축구의 열등감을 갖고 한국이 월드컵 본선에 진출한 것을 배아파하는 것 같습니다. 바로 중국인데요. 중국은 천문학적인 금액을 축구 발전에 투자했을 뿐더러 알란 카르발류와 알로이시오, 티아스 브라우닝 등 수많은 귀화 외국인 용병을 투입해서 이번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해 사력을 다했는데요. 결과는 일 승 삼 무 오 패로 아주 빠르게 본선 진출 탈락을 확정지었습니다. 심지어 역대 최종 예선 최약체인 베트남에도 삼 대 일로 대패를 당하는 수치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아무리 생각해도 중국은 한국의 열등감을 가지기에는 실력 차이가 너무도 심한데 왜 한국의 열등감을 느끼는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인들의 이런 마음가짐을 대변해주는 글이 한 글로벌 커뮤니티에 올라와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중국인의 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겠다. 현재 아시아에 월드컵 본선 진출 티켓이 사 점 오 장이 배정되어 있는데 일 점 오 장으로 줄여야 한다. 월드컵은 전 세계 축구 강국들이 실력을 겨뤄서 퀄리티 높은 경기를 만들어야 하는데 축구 수준이 낮은 아시아에서 네 개의 팀이 진출하니 한국과 같은 수준 이하의 팀이 월드컵 본선에 올라와서 월드컵 무대를 더럽히는 것이다. 한국은 어차피 십육 강에 가지도 못하고 예선 탈락할 것인데 아시아에 배정된 티켓 수가 너무나도 관대해서 자꾸만 올라온다. 일본은 저번 월드컵 때 십육 강에 진출했고 이란도 인상적인 경기를 펼쳤다. 그런데 한국은 도대체 뭘 보여줬지? 나는 중국에서 살고 있고 아시아에 배정된 월드컵 본선 티켓이 줄어들면 중국 또한 불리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이번에 유로 이천이십 우승국인 이탈리아가 월드컵 본선 진출에 실패한 것을 봐라. 이게 형평성에 맞다고 생각해? 수준 높은 경기와 월드컵 흥행을 위해 아시아 티켓을 유럽 쪽으로 몰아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한국이 양심이 있다면 월드컵 본선 티켓을 이탈리아에 양보하도록 해. 월드컵은 한국 따위가 참가할 정도의 수준이 아니다. 우리는 수준 높은 월드컵을 볼 권리가 있고 월드컵에서 일 승을 목표로 참가하는 수준 낮은 팀 경기를 보기는 싫다. 여기서 활동하는 사람들이 내 말에 동의한다면 댓글을 남겨줘. 나는 이 내용을 피파 측에 건의할 것을 진지하게 고려 중이다. 이 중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인데요. 중국의 참담한 축구 실력을 고려해봤을 때 아시아 월드컵 쿼터가 두 배로 늘어난다고 해도 절대로 본선에 진출하지 못할 것 같은데 도대체 아시아 쿼터가 줄어들던 늘어나던 무슨 상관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이 글에 대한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너는 월드컵의 취지를 다시 한번 공부할 필요가 있다. 네가 좋아하는 유럽 선수들을 보고 싶으면 유로나 유럽리그 경기를 봐. 월드컵은 전 세계 국가들이 축구를 통해 화합하는 곳이야. 하긴 소수민족 탄압과 홍콩을 강제로 침략한 중국인들이 화합이란 것을 알까? 차라리 벽을 보고 얘기하는 편이 낫겠다. 중국은 축구를 돈으로밖에 보지 않는다. 세계에서 가장 큰 축구 도박 시장은 사실상 중국이라고 봐도 무방해. 오죽했으면 중국에서 손흥민 때문에 축구 도박에서 거액의 돈을 잃었으니 손흥민에게 소송을 걸자는 소리가 나왔겠어? 네 말은 논리적이지 않는데 이탈리아가 떨어진 것은 그냥 이탈리아가 못해서 떨어진 거야. 이탈리아가 포르투갈에 패배해서 떨어졌으면 네 말을 이해하겠지만 북마케도니아라는 약체팀에게 져서 떨어진 건데 그게 왜 유럽 쿼터 확대에 논거가 될 수 있지? 중국인들은 무식해서 일단 말하고 보는 건가? 나는 이탈리아 사람이고 아시아 쿼터라는 민감한 주제에 대해 논하기 이전에 먼저 북마케도니아에게 패배한 이탈리아의 잘못이 맞다고 생각한다. 스피나촐라나 키에사 같은 유로에서 활약한 선수들이 출전할 수 없었고 임모빌레는 국가대표팀에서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 궁금한 게 있는데 아시아의 티켓이 줄어들면 왜 중국이 손해를 본다는 거야? 그냥 아시아에서 서른두 개 팀을 다 뽑는다고 해도 중국이 본선에 가긴 힘들걸. 진지하게 한국 청소년팀이 중국 국가대표팀을 상대해도 한국이 이길 것 같다. 중국이 축구를 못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중국은 꼭 남을 걸고 넘어지는 이기적인 습성이 있는데 이 쓰레기 같은 유전자가 중국인 안에 내재되어 있기 때문에 십사억이라는 인구를 가졌음에도 협동 스포츠인 축구를 잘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는 것이다. 신기하긴 하네. 우리나라인 크로아티아는 인구가 사백만 명인데도 저번 월드컵에서 결승까지 갔는데 말이야. 중국인들은 그 누구와도 융화가 안 되던데 중국인들끼리도 화합이 안 되는구나. 중국은 헛돈 쓰지 말고 그냥 개인 스포츠나 하는 게 어때? 중국인들은 억지 부리지 말고 티베트와 신장 위구르인들에게도 월드컵 예선에 참가할 기회를 주도록 해.
너희들이 억지를 부린다고 해도 아무도 공감하지 않아. 중국인은 사람이 아니고 따라서 중국도 국가라고 볼 수 없다. 중국의 국제대회 참가 자격을 박탈할 것을 피파에 건의해보자. 이번 월드컵 본선 진출을 위해 중국은 수많은 귀화 외국인 선수를 영입하고도 최종 예선에서 일 승만을 거두는 최악의 결과를 냈다. 그리고 중국 언론에서는 귀화 선수들이 잘해주지 못한 탓이라며 외국인들 탓을 했지. 이들은 사람이라고 볼 수 없다. 모두들 중국인들과 엮이지 않게 조심하도록 해. 이천십 년에 열린 월드컵에서도 같은 주장이 나왔지. 아프리카 축구연맹에서 아시아의 축구 수준을 고려해봤을 때 아시아 티켓 한 장을 아프리카 쪽으로 배정해야 한다고 주장한 것이었는데 그때 월드컵에서 한국과 일본이 십육 강에 진출하면서 아시아 국가 십육 강 진출률 오십 퍼센트를 기록했고 아프리카는 십육 퍼센트를 기록했다. 새롭게 개편될 월드컵 체제에서 아시아 쿼터는 팔 점 오 장으로 비율로 따졌을 때 굉장히 많이 늘었다. 만약 아시아 수준이 떨어졌다면 피파에서 아시아 쿼터 비율을 올리지 않았을 것이다. 네가 무슨 말을 하려는지는 알겠지만 한국을 걸고 넘어질 것이 아니라 일본을 걸고 넘어지는 게 맞지 않을까? 한국은 최종 예선 때 그야말로 압도적인 경기를 보였고 일본은 한 점 차로 꾸역꾸역 이기던데 나는 중국에서 일하고 있는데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중국인들은 중국이 한국과 축구 수준이 비슷하다고 생각하고 있다. 그리고 손흥민은 원래 중국인이며 곧 중국으로 돌아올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다. 이들을 설득하려고 하지 마. 손흥민 한 명 몸값이 중국 국가대표팀 선수단과 감독, 코치진 모두를 포함한 몸값보다 비쌀 것 같은데 중국인들은 양심이라는 게 없구나. 맞는 말이다. 아시아 쿼터를 일 점 오 장으로 삼분의 일로 줄이고 중국 인구수도 삼분의 일로 줄여야 할 것이다. 더불어 이 커뮤니티의 중국인들의 출입을 막아야 한다. 이곳에는 너무도 많은 중국인들의 헛소리가 계속되고 있다. 내가 봤을 땐 한국과 이란은 이번 월드컵에서 십육 강에 진출할 수 있을 거라고 본다. 그들이 예선에서 보여준 모습은 정말 강력하다. 예전에는 월드컵 본선에 출전하는 아시아 국가들 순위는 사십 위권이었는데 이제는 이십 위권이라서 삼 번 포트를 차지할 정도로 수준이 많이 높아진 것 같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